시작. 잘.
잘.
네. 네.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제 삼십육 세 여성분인데 비혼주의자예요. 비혼주의자인데 지금 이제 수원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뭐 소위 말해 대기업에 지금 다니시고 있고요. 엔지니어예요. 그러니까 개발자이신 분이신데, 어, 비혼주의를 선언하셨어요. <laughs> 이제 직장생활 십 년 차가 좀 넘어들었다는데, 어, 십 년이 좀 넘으니까 요번에 좀 마음이, 아, 내가 어차피 결혼은 생각은 없지만 노후에 어차피 난 혼자니까 좀 풍족하게 살고자 뭔가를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냐. 뭐, 뭐 경매도 있고 뭐 부동산도 있고 뭐 펀드도 있고 증권이나 이런 부분도 있는데, 그리고 내 퇴직금은 지금 중간 정산을 해야 되나 뭐 이렇게 고민이 되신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고민을 수용을 해서 한번, 어, 대표님께 여쭤볼 수 있도록, 일단 퇴직금, 근데 퇴직연금, 퇴직연금이 있고 퇴직금이 있는데 이건 또 뭐 차이가 뭔지, 중간 정산을 받아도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지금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네. 아, 우선 어, 퇴직금은 이제 우리나라 법정 퇴직금 제도에 의해서 그 지금 근무하시는 곳에서 퇴직금을 하고 계시면 당연히 이제 근무하시다가 퇴직금을 수령하시는 건데, 지금 요즘에는 대부분 퇴직금 제도 하지 않으시고 퇴직연금으로 아마 돼 있으실 거예요. 게다가 지금 그 이제 수원에서 아까 대기업에 근무하시다고 저 맞, 맞죠?
네, 맞아요. 대기업에 근무하시고 계시고.
예. 아마 그러면은 퇴직연금이실 텐데, 퇴직연금의 중간 정산 사유는 어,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천재지변이나 뭐 아니면 최초 뭐 주택을 구입하시거나 뭐 이런 특정한 사유 아니시면은 중간 정산이 허용되지 않으세요.
아,
그리고 이직을 하실 때도 이거를 퇴직연금을 수령하시는 게 아니라 아이알피라는 계좌에 옮겨졌다가 또 이직하시는 회사에서 뭐 퇴직연금 중에 디비형이든 디씨형이든 가입되어 있으면 거기로 다시 이체가 되는 형태이시기 때문에. 네네.
잠깐만요. 아이알피가 뭐고 디비랑 디씨가 뭔지 저도 몰라서 구독자님들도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네네. 아, 네네네. 네네.
이 와중에 저희 채널 끄고 네이버 검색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예.
이거를 풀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나 안 풀어. 이런 거 안 나올 거니까 말을 내.
아, 퇴직연금은 크게 디비형, 디씨형, 그리고 아이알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 어, 보통 디씨형을 많이 하세요. 이제 이 디씨형은 확정 기여형이라는 뜻이고, 어, 이제 납입하는 주체는 회사가 납입을 하겠지만 그 나, 아, 운용의 책임은 근로자에게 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그 운용을 한 그 결과 어 뭐 플러스 수익이 나실 수도 있겠지만 마이너스로 좀 수익이 안 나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 재원을 가지고 연금을 받으시는 거예요. 최소 오십오 세부터 연금 형태로 수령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디비형은 확정급여형이라고 해서 어, 이 어원에 나와 있다시피 급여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근로자와 회사가 약정을 한 급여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약정한 그 금액보다 수익이 좀 덜 났다 그러면 그 부분을 회사가 메꿔야 돼요. 네. 그리고 수익이 더 났다 그러면 사실 그 수익 더 난 부분은 회사가 더 가져가는 거죠. 근데 사실 지금의 경제 상황으로서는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라 대부분의 회사가 디씨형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고, 아이알피는 두 가지의 어떤 기능이 있는데요. 아이알피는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이라고 해서 개인 퇴직 계좌의 약자, 약자세요. 그래서 디비형이나 디씨형으로 가입되어 있으신데 나는 추가로 좀 더 개인적으로 더 준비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쓰는 게 아이알피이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직하실 때 그 디비형이나 디씨형에서 아이알피로 옮겨졌다가 이직하시는 그 회사에서 다시 디비형, 디씨형으로 옮겨지는 그런 어떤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게 또 아이알피의 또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목적으로 아이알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만약에 이분 같은 경우는 뭐 바꿀 수가, 그러니까 본인이 회사가 퇴직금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줄게 하고 있는데 그거를 본인이 뭐 디씨형이든 디비형이든 바꿀 수가 있는 형태인 건가요?
네. 그건 최초에 그 퇴직연금을 가입하실 때 <clears throat> 노조와 이제 그 회사 대표, 그러니까 임원분들이랑 이제 협약을 맺게 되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협약을 했는지에 대해서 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디비형으로 되어 있다 그럼 디비형으로 가시는 거고, 뭐 디씨형으로 되어 있다 그럼 디씨형으로 가시는 건데, 최근에는 이제 기업에서의 어떤 그 퇴직연금 불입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디씨형으로 그냥 옮겨지고 있는 추세이세요. 그래서 보통 예전에 근속 연수가 오래되신 분들은 디비형이 있으신데 최근에 이제 그 근로자분들은 보통은 디씨형이시고 간혹가다 혼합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씨, 디비 혼합형 이렇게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여기 이제 삼십육 세 여성분이신데, 그러니까 여기 저희, 저희 고객사는 아니에요.
네네.
하지만 이제 저희가 지인분 아름아름에 어, 이제 재무상담 쪽으로 상담, 이제 고민 신청 비슷하게 해주신 분이어가지고, 어, 이분께서는 지금 현재 본인 재테크를 지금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래서 뭐 많이들 재테크를 많이 하는 게 부동산에 많이 투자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투자를 지금 하기에는 또 그렇게 큰 금액도 아니고 지금 본인 집도 그냥 살까 말까 전세에 있는데 굳이 뭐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돈을 재테크를 해야 되는지, 재테크라는 게 뭐 어떤 방법 재테크인지 모르겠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예, 지금 이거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예. 어, 물론 첫 번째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목적이죠.
음.
그, 어, 내가 그 돈을 모아서 무엇을 할 것이냐, 이제 이게 가장 먼저 선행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질문에서 보면 이분이 어, 이제 미혼을 선언하셨다라고 제가, 아, 비혼, 아,
비혼, 비혼. 네. 요즘 비혼주의를.
예, 비혼주의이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향후 결혼이나 아니면 자녀분에 대한 그런 걱정이 없으시다면 보통은 가장 크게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은퇴자금이세요. 그리고 은퇴자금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하게도 생각하시는 게 그 은퇴 시점을 좀 앞서서 잡으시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은퇴 자산을 준비하시는 게 가장 우선되지 않으실까. 물론 이제 그 고객님 뭐 말씀 좀 들어봐야겠지만, 예, 그런 부분에서 가장 메리트를 느껴 하시지 않을까라는 경험에서 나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안 그래도 이제 본인이 나중에 외롭게 늙기 싫다고 <laughs> 풍족하게 늙고 싶어가지고 지금부터 준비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네.
그랬을 때에 그럼 금융상품으로 추천을 해주신다면은 어떻게 그 추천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자산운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아, 네네. 우선 은퇴에 포커스를 맞춘 재테크를 우선적으로 고려하신다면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아이알피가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리고 아이알피와 더불어서 우리가 보, 이제 보편적인 세제 적격 금융 상품 중에 그 연금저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혼합해서 설계하시면 가장 유리하신데, 어, 최근 들어서 정부에서 어, 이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 대한 세제 혜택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연금저축과 이제 아이알피를 이제 가입, 아, 오천오백만 원, 어, 미만의 소득이신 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가 주어지세요. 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어, 물론 이제 우리가 그 종합소득세 계산하실 때 또는 연말정산 하실 때 내가 내야 될 세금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공제받는 건데 기본 수익률이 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의 큰 이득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지금 현재 그 연금저축 사백만 원, 그 다음에 아이알피까지 포함하시면 연 칠백만 원까지 이제 그 세액공제가 되시는데 그 칠백만 원 곱하기 십육 점 오 퍼센트 계산한 그 금액이 이제 세제 혜택을 받으시는 금액이고요. 내가 만약에 세금을 좀 내신다라는 고객이시면, 근로소득세를 내시는 고객이다라고 하시면 거기에서 그 혜택 받으시는 금액만큼을 차감해서 이제 세금을 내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환급을 받는다라고 하신다면 그 금액만큼 더 추가로 환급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것보다 더 유리한 선택이라고 하실 수가 있죠. 물론 오천오백 이상 근로자이신 경우에는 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음. 그럼 퇴직연금이라던가 이런 정기적으로 나오는 이런 연금 형태의 그 상품, 그 금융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운용을 하고, 저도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제 저도 이제 예를 저도 이제 대표님 덕분에 뭐 들은 건 있어가지고 이제 씨엠에이 계좌에 개설을 하면 <laughs> 개설 개설하면은 이제 공 뒤에 공오 번 계좌 안에다 돈 넣기만 해도 하루에 한 몇십 원씩 백, 백, 백삼십 원씩 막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네네. 예. 네네.
그러니까 돈 넣기만 해도 돈이 이제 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신기해서 증권 계좌를 저도 이제 처음 개설을 해서 여러 가지 보다가 혹시 대표님도 이제 뭐 어떤 주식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그걸 아세요? 그걸 아세요? <laughs> 그거를 추천해, 추천해 주시나요? 혹시? 그런 건
아,
네.
지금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 개별 주식에 대한 어떤 추천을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저도 어, 이제 열정 넘치는 젊었을 때 초창기에는 그런 어떤 개별 주식에 대한 추천도 해드렸는데 결국 고객님들과 그렇게 좋은 결과를 낸 경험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겨-, 고객님들과 좀 서먹해지고 또 이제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지 않거나 했을 때 어, 제가 얻은 이익보다 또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고 잃는 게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별 주식은 추천하고 있지 않고, 어, 개별 주식보다는 간접 투자 상품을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간접 투자 방식은 혹시 뭘까요?
어, 최근에 많이 좀, 좀 권해드리는 거는 뭐 이티에프를 통한 리츠 상품, 그리고, 어, 펀드 상품, 그리고 지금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연금저축을 좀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데, 그 연금저축이 좀 더 좀 디테일하게 제가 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이걸 나누면 좋겠지만, 네.
또 오시려나 보다.
<laughs> 또요?
<laughs> 또 오시려나 보네요.
네.
아, 제가 또 초대 안 해가지고.
예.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원한다면.
<laughs> 연금저축 개별 상품에 대한 그 세제 혜택의 한도는 사백만 원이에요.
<laughs> 네.
근데 아이알피까지 추가했을 때 칠백만 원까지 늘어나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이 또 연금저축 가입하시면 구백만 원까지 이렇게 세제 혜택이 늘어났는데, 어, 우리가 흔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 가시면 사백만 원 나누기 십이 하시면 삼십삼만 삼십삼 원이 나와서 삼십삼만 원짜리 연금저축을 많이 권하세요. 그러면 내가 그걸 열두 달 자동이체하면 사백만 원이 채워지니까 그럼 십삼 점, 보통 평균적으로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시게 되는 건데, 이제, 어, 좀 이 연금저축을 잘 연구하시면 사실 연간 총 납입 한도는 천팔백만 원이에요. 그럼 사백만 원까지는 세액공제 되는 한도고 나머지 천사백만 원은 추가 납입하시는 건데, 이 추가 납입분에 대해서도 좀 굉장히 혜택이 좀 있으신 편이에요. 우선 그 추가 납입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어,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빼실 때 세금을 별도로 납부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오해되실 게 세금 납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그럼 비과세인 거냐, 어, 이런 어떤 파격적인 게 어디 있냐 이렇게 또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여기에서 나는 수익 부분은 나중에 연금 받으시는 재원에 포함되시기 때문에 사실 원금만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오해 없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현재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가입하시면 아까 저희 그 임규리 대표님이 그 공오번 계좌라는 말씀을 좀 하셨는데 그거는 S증권사에서 쓰는 용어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근데 씨엠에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은행에서 은행 거래를 하기 위해서 어 먼저 이제 계좌를 개설하시잖아요. 그걸 우리가 모계좌라고 한다면 증권사의 모계좌가 씨엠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증권사는 아무래도 은행보다는 고객 유입의 어떤 그런 어 뭐 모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좀 유인 요소가 좀 적다 보니까 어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씨엠에이라는 걸 통해서 매일 이제 이자를 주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씨엠에이가 어떤 특별한 금융상품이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증권사의 보통 통장인데 어 그저 돈만 넣어도 매일 평가해서 어 소액의 이자를 계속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만 넣어도 이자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저 제가 그 씨엠에이 계좌에 한번 십만 원 넣은 적이 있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십만 백삼십이 원이 된 거예요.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어?
되게 많이 쌓이죠.
뭐지? 이러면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냥. 예, 저도 이제 주식 투자를 한번 내가 해볼까 이러고 한번 했는데 그렇습니다. 저는 뭐 주식, 아, 전문가에게 도움 받고 싶으면 절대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냥 주식 투자는 본인이 셀프로 하라는 식으로 얘기 말씀 주셔서 아, 힘들구나. 그래서 그럼 그랬을 때 고객님들한테 뭐 펀드나 뭐 리츠는 뭐 뭐예요? 펀드, 리츠?
아, 네네.
리츠는 뭐
리츠는 이제 부동산 펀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부동산을 하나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잖아요. 게다가 현 정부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쉽게 생각하셔서 각종 부동산 규제로 인해서 개인이 부동산 거래하기가 더 진입장벽이 높아졌어요. 근데 이게 나의 어떤 부동산의 소유 형태가 아니라 점유 형태의 개념으로 어떤 부동산에 투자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게 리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회사, 그러니까 뭐 임대회사, 투자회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